네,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인데요. 한 절씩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앞뒤 분들과 이렇게 인사할게요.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아멘. 네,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분들은 하나님의 사람, 즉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뿐만이 아니라 어떤 일을 할 때도 그렇고 또 어떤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아, 나 좀 잘하고 있나? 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일까? 그럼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잘 살고 있는가? 이런 거죠. 마치 이런 거예요. 중간 점검하는 거죠. 네. 근데 이 점검은 뭐 한 번 하고 끝나는 점검이 아니라 어찌 보면 날마다 날마다 나 스스로에게 질문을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또 곱씹어보고 또 반추하고 또 그리고 그 안에서 다시 나를 새롭게 세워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질문을 보면 이런 생각 가질 수가 있어요. 뭐냐면, 아, 이런 생각은 좀 믿음이 좀 있는 사람, 또 직분이 좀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고, 나같이 아직 약하고 연약한 사람들은 이런 질문 안 해도 돼. 또 때로는 마치 이 질문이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 못하기 때문에 마치 좀 실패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에요. 이런 질문을 왜 하냐면 내가 뭐 특별해서도 아니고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 못하기 때문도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좀 진지하게 정말 잘 한번 해보겠다라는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수시로 이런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질문에 우리의 대답은 열에 한 8, 7, 많게는 9가지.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라는 대답이 일반적일 것 같아요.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는 잘 살아가고 있습니까? 글쎄요. 네. 이 기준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내 기준으로 바라보면 그래, 나 나름대로 잘하고 있어. 근데 이것을 절대적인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아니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왜 우리는 이렇게 당신은 신앙생활 잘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은 잘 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서 어떨 때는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퍼센테이지로 하면 한 50%? 네, 반반? 왜 그럴까요? 우린 늘 두 기준에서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기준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의 기준도 있고 또 신앙의 기준, 말씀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기준이 딱 있어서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참 좋겠는데, 네, 제가 요거를 그 GPT한테 물어봤어요. 야, 요런 그림을 한번 그려봐줘. 그랬더니 요렇게 잘 그려줬더라고요. 네, 아주 제가 이 PPT 준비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잔뜩 주고 있어요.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니까 너무 감사해요. 안 그러면 계속 서치하고 막 페이지를 막 해야 되는데 요렇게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기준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믹스가 돼 있는다는 거죠. 어떨 때는 세상의 기준으로 살고 있다가 어떨 때는 신앙의 기준으로 살아요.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요. 이 기준이 자꾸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 때문에 우리는 잘 살다고 있다가도 아니게 되는 것 같고 또 아닌 것 같다가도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암과 행함, 알고 있는 것과 행하는 것에 이 갭이 있어요. 간극이 있습니다. 아는 만큼 우리가 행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는 만큼 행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죠? 원수를 사랑하라. 탐심을 멀리하라. 거룩해라. 뭐 이런 말씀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사랑하는 게 쉽지가 않고요. 이 탐심을 멀리해야 돼, 멀리해야 되는데 이것이 탐심일까? 아니면 나의 필요일까? 이런 고민들을 늘 하게 되는 것이죠. 거룩하라라고 하지만 나 지금 잘 거룩하고 있어.
근데 과연 그럴까라는 것이죠. 아는 만큼 행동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한다는 것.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은 실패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아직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아직 다시 살아가고 있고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는 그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방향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애씀과 어쩌면 우리의 발버둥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한 말이죠. 자, 이거는 야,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너 그렇게 살지 마. 이게 아니에요. 디모데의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느냐 평가하지 않습니다. 먼저 넌 누구인가? 그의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먼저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른 것은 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그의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디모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면 돼. 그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된 정체성을 가지고 오늘을, 내일을 살아가라는 것이죠. 오늘 새벽 말씀에서 참 공교롭게도 이 말씀을 보는데 약간 겹쳐지는 것이 있었어요. 나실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나실인이라는 말은 뭐예요? 네, 서원한 사람이에요. 구별된 사람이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자원하는 거예요. 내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서원하는 것이, 난 이렇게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 사람은, 이 서원은 어떤 의무가 아니에요. 야, 당신 직분을 받았으니까 나실인으로 사십시오. 당신 교회를 10년 다녔으니까 이제는 나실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런 것이 아니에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내가 이제 나실인으로 살겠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일평생 나실인으로 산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사무엘하고 삼손이에요. 처음에는 우리를 생각할 수 있어요. 아, 나실인은 어떤 택함을 받은 사람만이 나실인으로 사는 거야. 마치 사무엘과 삼손처럼. 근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나실인은 누구든지 살 수 있습니다. 아, 이 당시에는 남자만 가부장적 사회에 있기 때문에 남자들만 나실인으로 사는 거야? 아니요. 남자와 여자가 모두 다 나실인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서원하면 됩니다.
자, 이 서원은 어떻게 할까요? 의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이죠. 네, 종종 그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어떤 목사님은 나는 목사 될 생각이 없었는데 우리 엄마가 서원해서 목사 됐어요. 제가 바로 그런 케이스입니다. 저도. 네. 왜 서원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려서부터 뇌에 막 주입을 시키셔서. 네. 그런 거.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은혜. 그래서 그 나실인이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서원하는 것이에요. 그 기준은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그 뜻대로, 그 규율대로, 그 규정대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이 삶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규율을 지킨다라는 것은 이 규율을 지키는 거야. 무조건 규율만 지키면 난 나실인이야. 그 규율이 뭐였습니까? 포도주를 멀리하는 거예요. 독주를 멀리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포도나무에 솟은 그 어떤 것도 먹지 않습니다. 껍질, 포도씨, 포도씨유, 이런 거 하나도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습니다. 죽은 시체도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치 여기 나와 있는 이 사람처럼 마치 이렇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규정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겠다라는 이 마음, 믿음의 표현이고 삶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하지 않겠다, 하나님께 속하겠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겠다. 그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며 나는 정결한 삶을 살겠다. 거룩한 삶을 살겠다. 이렇게 자원하고 고백하는 이가 바로 나실인이라는 것입니다. 나실인으로 서원한 것은 자신이 누군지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예요. 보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주신 은혜가 있고 내가 하나님에 속한 사람이었는데 이제 정말 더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살겠노라 다짐하고 고백하는 것이죠. 나실인은 내가 어떤 특별해지기 위해서, 하나님께 더 인정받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거룩하게 보이기 위해서 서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 이쯤 돼서 내가 서원을 하면 사람들이 참 나를 우러러 보겠지, 거룩하다 하겠지, 경건하다 하겠지. 네. 그렇게 보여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거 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더 특별해지거나 더 돋보이거나 더 멋져 보이거나 거룩해 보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왜요? 나는 이미 뭐라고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 우리는 모두 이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실인은 뭐 하는 거예요? 내 삶을 더 분명하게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 이런 고백으로 이 나실인을 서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나신이 된다라는 것은요, 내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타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 이만큼 믿음 가지고 있어. 나 이만큼 포도주도 안 먹고 독주도 안 먹고 머리카락도 안 자르고 죽은 시체도 안 가. 난 너희들과 달라. 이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체성, 나의 정체성이 이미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 부분에서 디모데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야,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울이 디모데에게 야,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그가 행해야 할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5가지 정도를 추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피하라 라는 거예요. 피하라. 우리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지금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Flee from all this 하는데 이게 뭘까요? All this가 뭘까요? 이것들이 뭘까요? 이것은 이 앞의 이야기예요. 그럼 앞에 뭔 얘기를 했는지를 우리는 안 봤잖아요. 그리고 지난달 말씀을 하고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다 모르시겠죠. 그렇죠? 뭐냐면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아까 우리 세상과 신앙 기준 말했잖아요. 세상의 것이에요. 특히나 돈과 교만입니다. 이것들을 피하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돈과 교만, 이것이 어디서 나올까요? 여러분, 교만과 proud, 자존감, 자신감, 이거는 어떻게 보면 한 끗 차이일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건 자신감일 수 있어요. 근데 누가 보기에는 교만일 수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 안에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돈도 마찬가지예요. 내 것을 취하려고 하고 내가 더 내 움켜쥐려고 하고 내 곳간에 창고에 쌓아두려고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욕심이 되는 거잖아요. 이처럼 돈과 교만을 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피할 것은 육체의 욕망과 같은 인간의 죄악적 본능을 피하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피할 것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돈이 우리를 유혹하죠. 교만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겸손해야 되는데 좀 돋보이고 싶고 누가 나를 좀 인정해주기 원하고 내가 남들보다 좀 뛰어나기를, 반짝 빛나기를 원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쉽게 넘어가는 것이죠. 피한다고 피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피하는 것일까요? 이 두 번째 명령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또 읽어볼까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뭘 따르라는 거예요? Pursue.
뭘 따르라는 겁니까? 이런 믿음, 경건, 사랑, 인내, 온유 이런 걸 따르라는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보면 피하고 따르고 피하면 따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피하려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따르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면 저절로 이것들을 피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늘 주님과 동행하려고 노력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기도도 하고 찬양도 듣고 말씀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성령께서 역사하심이 있어요. 그러면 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가 우리의 삶의 성품 안에 자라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경건한 삶의 태도를 가지게 돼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죠. 그 하나하나, 행동 행동 하나하나에 경외심이 있고 공경심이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그 삶 안에 믿음이 자리하고 사랑이 있을 때 생명의 본질인 이 성령의 열매가 날마다 날마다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으로 인한 성령의 열매가 자라가기 위해서는, 맺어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우리의 성품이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인내와 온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옆에 내가 의로워지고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과 사랑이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내 안에, 내면 안에 가득해야 돼요. 그럼 그걸 삶으로 표출하기 위해서는, 나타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역경이 있어요. 곤란이 있고 환난이 있죠. 왜 없습니까? 그때 뭐 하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온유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관계 속에서 온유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 성품을 닮은 자의 특징으로서 나타나는 그 온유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6가지 덕목이 우리 안에 자랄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환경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 싸우라 라는 거예요. 싸워라. 네, 오늘 한번 한 게임 할까요? 복싱 하는 분? 네. 이 명령은요, 어떤 대상과 치고받고 싸우는 싸움이 아니에요. 이 의미는 이 싸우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상을 얻기 위해서 경쟁하라라는 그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런 거죠. 마라톤 선수가 그 결승점을 향해 나가서 막 끝까지 달리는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싸움은 선한 싸움이고 영적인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이 이야기하죠. 우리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그가 부르심을 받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 너는 부름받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싸움은 어떤 거창한 싸움이 아니에요. 위대한 싸움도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그런 자리에서 벌어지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누가 보면은 별거 아닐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저 사람과 막 이야기하고 다는데 어떤 해야 할 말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10가지 하고 싶은 말이 올라왔는데 이 입 밖으로 내지 않는 것. 어쩌면 이런 것일 수 있고요. 어쩌면 상대를 이겨야 속이 풀릴 것 같지만 그래, 내가 한 발 물러서자, 이런 것. 그리고 다들 그렇게 합니다. 왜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있죠. 그럴 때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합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살고 왜 나는 이렇게 살까? 이런 비교 하나하나가 있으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죠. 그리고 불만 불평이 나오게 됩니다. 신세 한탄을 하죠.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 잠깐 속이 시원해지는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옳은 말이 있습니다. 그 옳은 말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틀렸음을 인정하게 하고 내가 옳다라는 것을 증명해낼 때 어쩌면 그 순간은 편할지 모릅니다. 어쩌면 기쁠 수도 있습니다. 속이 시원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오래 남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욕심과 또 분노와 비교하는 것, 정욕 이런 것들과 싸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싸움은 매일매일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야, 이걸 해도 될까? 하면 안 될까? 아이, 누가 아무도 안 보는데 하면 어때? 이런 등등의 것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싸운다라는 것이죠. 이걸 뭐라고요? 선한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함을 내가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는 늘 삶의 자리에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싸움을 매일매일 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한 번 싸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싸우라는 것이죠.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삶의 자리에서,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밖에서 이 싸움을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얼마나 힘드세요. 그렇죠? 그리고 다시 또 그 싸움터로 내일도 나가야 됩니다. 한숨 나오지 않습니까? 네. 이 말은 이 선한 싸움을 싸워서 이 세상과 싸워서 승리해라, 슈퍼 크리스천이 되라, 그런 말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가장 현실적인 싸움을 하라는 것이고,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감정과 내 욕심을 하나님께 맡기라라는 이 싸움인 것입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렇죠? 말은 쉽죠. 사랑해라, 참아라, 거룩해라. 근데 그것을 삶의 현장에서 살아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경건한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과 결단이 필요하고, 그럴 때 우리 안에 다 가득 채워지는 믿음과 사랑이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예요? 인내해야 되는 것이고 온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싸움인 것입니다. 이제 네 번째는 뭐 하라고 합니까? 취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취하라 명령하는 것이죠. 아까 12절 말씀 봤죠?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 다음 뭐 하라고요? 영생을 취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취할 것은 영생이죠. 근데 이 영생을 미래의 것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이 영생을 어디서 하라고요? 지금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 이 순간, 이 시간 내가 영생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놓지 말라는 거예요. 이 영생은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야, 영생수를 먹으면 나 영생할 수 있어. 영생명의 열매를 먹으면 나 영생할 수 있어. 이런 영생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영생을 얻은 자로 살아가기 위한 삶의 태도라는 것이죠. 주님이 주신 이 새 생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 이것을 영생을 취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나 영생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서 믿음의 싸움을 살아갈 때 이 또한 영생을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다섯 번째는 뭐냐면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키라. 우리 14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그러니까 이 명령이 뭐예요? 지금 요 네 가지, 피하라, 따르라, 싸우라, 취하라, 이 명령들을 어떻게 해요? 지키라. 언제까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한 번 지키라는 거예요? 두 번만 지키면 됩니까? 야, 그래 한 7번만 지키면 되겠지? 아니에요. 매일매일 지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켜야 할 이 규정들은 우리의 삶과 전혀 상반된 다른 그런 규정들이 아닙니다. 삶의 자리에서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다른 이들에게 나타나야 돼요. 보여져야 됩니다. 본이 되어야 됩니다. 그로 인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삶, 이 삶을 살아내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구약시대의 나실인 딱 봐도 야, 이 사람 좀 이상한 사람이네, 독특한 사람이네. 그렇지 않을까요? 얼마나 머리를 안 자른지는 모르겠습니다. 정한 기간이 있어요. 서원한 그 기간 동안 이 사람 머리를 안 자릅니다. 나실인으로서 삶을 살기 위해 서원을 하고 머리를 자르지 않고 포도주를 먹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이건 특별해지기 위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한 사람으로 살겠다라는 그 삶의 전체에 녹아져 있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서 무엇을 위해 사는 사람인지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에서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이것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일부러 나타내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람들이 인정하겠지, 칭찬하겠지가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되는 것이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누가 내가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하지 않아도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추구해야 할 신앙의 모습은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서 살다가 숨길 수 없음이 드러나야 하는 삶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라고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것이 이런 삶을 살 것을 당부하는 것이고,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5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피하라. 어떤 걸요? 돈과 욕심을 피하라. 따르라. 뭘 따르라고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 그리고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싸워라. 선한 영적인 싸움. 오늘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싸워야 될, 말씀으로 씨름하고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라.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이것을 지키라. 언제까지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저와 여러분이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